주옵소서. 사랑하는 귀한 딸아, 내가 너를 사랑한다. 너는 내 사랑하는 귀한 딸이다. 내 앞에 카네이션이 멋지게 분홍색으로 잘 피어있는 예언적인 그림이 보인다. 그러므로 사랑하는 귀한 딸아, 너는 자녀들로부터 이제 축하의 소식을 듣게 될 것이며 또 아름다움의 소식을 듣는 향기나는 놀라운 축복의 시즌이 지금 시작이 되었으니 너는 그 축복을 받아 누리는 능력의 딸이 되어지게 될 것이며 내 자녀들이 그와 같은 복을 받아 너에게 기쁨의 소식을 전하는 아름다운 역사들이 일어날 것이라고 주님이 말씀을 하시느니라. 사랑하는 딸아, 너는 능력 있는 내 사랑하는 귀한 딸이니라. 그러므로 내가 너에게 있어서 능력의 머리가 자라도록 내가 너에게 기름을 부어주었노라. 그러므로 너는 머리를 이렇게 막 흔들고 있는데 머리가 동그랗게 머리 위에서 이렇게 만들어지면서 너가 머리를 상쇠를 돌리는 것처럼 이렇게 돌리고 있는 모습이 보인다. 그러므로 너가 중보 기도를 드릴 때 그 중보 기도는 잘 돌아가는 그 머리처럼 능력이 있어서 그 능력으로 내 삶에 그 중보의 기도에 응답과 축복이 있는 아름다운 역사가 있을 것이라고 주님이 말씀하시니 너는 그 축복을 받게 될 것이니라. 사랑하는 딸아, 너는 배를 항구에다 잘 이렇게 튼튼한 밧줄로 잘 묶어 놓은 것이 보인다. 그러므로 너의 배에 축복을 실을 시즌이 왔으니 너는 축복을 싣고 배가 만선이 돼가지고 기적 소리를 울리면서 하면서 이렇게 너가 기쁨의 여행을 떠나는 아름다운 역사들이 일어난다고 주님이 말씀을 하시느니라. 사랑하는 딸아, 그 백신 맞는데 두려워하지 말아라. 하나님이 백신을 통해서 이제 너를 더욱더 강건하게 하고 또 악한 것들이 너에게 틈 못하게 하고 내가 너를 지켜줄 것이며 너는 평안한 가운데서 이제 성령의 인도를 받는 놀라운 역사가 나타난다고 주님이 말씀하시느니라. 옥수수가 그 곤색 옥수수가 잘 익어가지고 이렇게 너가 이렇게 까가지고 이렇게 딱 처마 밑에다가 이렇게 널어놓은 예언적인 그림이 보인다. 그러므로 너의 천국 갈 때까지 너의 먹고 사는 모든 문제에 있어서 내가 부족함이 없이 채워주게 될 것이며 너는 기름지고 윤택한 복 아래서 성령의 인도를 받는데 부족함이 없는 내 사랑하는 딸이 된다고 하니 너는 그 축복자니라. 그러므로 너가 염려할 것은 아무것도 없다. 오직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만을 사랑하고 너가 전진해 나갈 때 주님이 너를 안아주시고 붙잡아주시고 이끌어주시는 아름다운 역사들이 나타난다고 하니 너는 그 복을 받을지니라.
아멘.
집에 가고 오고 하는 그 모든 길에도 성령님이 자동차에 큰 헤드라이트를 비춰갖고 너를 인도해 주니 너는 절대로 어떤 구덩이나 물구덩이에도 빠지지 아니하고 너는 바삭바삭한 좋은 길을, 마른 길을 잘 걸어가는 능력의 딸이 된다고 하니까 너의 오고감도 염려하지 말으라고 주님이 말씀을 하시느니라. 내가 그렇게 너를 축복하느니라. 아멘.